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Korex에 대한 사업 얘기를 조금 더 하고자 합니다. 어, 제가 Korex 부분을 그동안 조금씩 언급을 하긴 했었는데요. 어, 어, Korex라는 그 기본적인 그 형성이 예, Korea Exhibitor, Korea Exposition, Korea Exchange, 아, 이런 그 개념으로 제가 Korex라는 거를 아, 그런 마음으로 이 회사가 나가기를 어, 구십, 천구백구십육 년도 예, 그때쯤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초창기 때는 이제 아이티, 어, 한국의 많은 그 컴퓨터 관련 아이티 회사들이 해외 진출, 예, 미국에 대한 뭐 미국이 글로벌 회사들의 아, 글로벌 어, 네, 진출에 있어서 아주 좀 쉽지 않은 무대긴 하죠. 어, 경쟁들이 많고 또 그 미국이라는 시장이 워낙 크기도 하고 뭐 민족적으로는 뭐 거의 이백 개 정도 이상의 민족이 어, 미국에 살고 특히 어, 캘리포니아나 이 미국 서부 쪽에. 그래서 어, 아이티라는 그런 기반을 개념으로 이제 한국에 진출하는 역할을 좀 도왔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제가 유통 무역 비즈니스를 하게 되면서는 가진 부분이 어, 뷰티, 어, 헬스, 어, 또는 뭐, 어, 패션, 뭐 이런 쪽에 이제 아이템들에 대한 부분이 아, 저희 사업으로 전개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 어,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국 이제 뷰티 관련된 한 십 년 전, 뭐 팔 년 전 이때부터 한국 뷰티가 굉장히 활발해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이제 이 활발해진 이것을 어, 동남아시아 중심 또는 러시아, 중동 뭐 이런 국지적으로 또 글로벌이긴 하지만 이제 그런 부분의 시장에서 한국이 성장하는 어, 내용들이 있었고, 이것을 제가 이제 미국이라는 쪽으로 어, 글로벌의 미국이라는 쪽으로 이제 어, 좀 발전시키는 어, 그런 어, 부분에서 제가 유통도 하고 또 관심도 제가 가지게 돼서 사업을 만들고자 해, 하죠. 지금 제가 이제 가장 어, 중점적인 부분은 이제 이런 이런 업체들을 어, 글로벌로 가기에는 이제 좀 모자라는 부분들이 있죠.
물론 뭐, 어, 지금 현재 수준으로 또 지금 현재 상태로 글로벌에 나갈 수 있어요. 어느, 어느 특별한 지역이라든지 또 특히 글로벌이라 하더라도 뭐 동남아시아라든지 아니면 뭐 중남미 약한 뭐 이런 쪽에서는 충분히, 어, 맥힌다고 그럴까요? 어, 맥히는 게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뭐 또 그렇게 많은 업체들이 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미국을 중심으로 한 그런 이제, 어, 조금은, 어, 미국 안에서도 이제 중하위층 또는, 어, 그 middle class level에 이렇게 중, 어, 중간, 중간층, 예, 뭐 이런 쪽을 이제 타겟으로 한다면 조금 더 어떤 localization 디자인이라든지 패키징이라든지 또는 제품에 대한 설명, 소개, 또 요즘 뭐 에스엔에스 뭐 이런 기반들이 좀 갖춰야 되지 않을까. 지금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잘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굉장히 잘하는 회사들도 있고요. 또 특히 대기업들은 뭐 충분히. 근데 이제 중소기업 중에 어, 어떤 어떤 부분적으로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 미국이라는 비즈니스의 어떤 형태가 단순하게 물건만 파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인맥 관계 또는 이 제품을 소개하는 어떤 트레이드 쇼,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말하면 박람회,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한국에서도 익숙해졌고 한국을 중심으로도 많은, 어, 박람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어, 이제 미국에서 현장에서 또, 어, 직접, 어, 구매하고 또 아니면은, 어, 어떤 relationship이죠. 이게 중국어로 말하면 뭐 관시라는 관계, 예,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어, 그냥 단순 인맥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relationship에 의해서 그 저희가 말하는 이제 서플라이 체인이라는 어떤 관계 형성이 있죠. 그, 그것도 이제 경험이 있다든지 또, 어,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아마, 어, 좀 더 깊은 관계 또 계약 관계들이, 어, 좀 더 만들어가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역시 이제 그런 쪽의 경험으로, 어, 가졌던 경험들을 최대한 살려서, 어, 한국 회사들의, 요즘 한국 제품들이 좋잖아요. 예, 많이 좀 발전도 됐고 뛰어나 있기도 하지만 아직 그 글로벌화가 되기에는 좀 아쉬운 점들이, 예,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어, 이렇게 다듬어 가느냐, 뭐 이런 부분을 일종의 뭐 어드바이스라고 해도 좋고요. 또 아니면은 같이 만들어서 같이 그 결과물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업체가 있다면 이제 지금 현재 말하는 Korex 업무로서 그걸 담아서, 어, 가죠. 그러기 위해서 이제 많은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제가 뭐 서류적인 내용으로 얘기하면 절차적으로 특히 뭐 미국이라는 나라 워낙 건강, 헬스 이런 쪽에 까다롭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라고 하는 그, 어, 그 어떤 허들들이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요즘 뭐 한국에 이제 미국 쪽 에이전트들을 한 에이전트들이 나와서 뭐 아시아 에이전트 뭐 이래서 기본 등록 정도 해서 뭐 미국에 그냥 들어가는 부분을 돕는 에이전트들도 제가 봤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떤 한계가 있습니다. 어, 제대로 된 뭐, 어, 어떤, 어, 서플라이 체인에 들어가기에는 한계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어, 제가 아는 또 제가 경험했던 그런 내용으로 이제, 어, 같이 어떤, 어, 만들어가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저의 이제, 어, 현재 Korex 부분은, 어, 미국으로 향한 또는 글로벌로 향한, 어, 글로벌화, 예, 또는, 어, 미국에 맞는, 어, localization, 어, 또는 상품화 작업, 어, 또는 상품이, 어, 실 판매를 위한 서플라이 체인에 들어가는 그런 조건들을 맞추는 뭐 기준 조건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일, 컨설팅이라고 하기에는 뭐 너무 거창한 얘기 같고요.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기본, 어, 컨설팅이겠죠. 뭐 그런 부분을 통해서 또 그 다음에 같이, 어, 만들어갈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이 되면 서로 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요. 저 역시 이제 한 이십 년 정도 지금, 어, 뷰티, 패, 아니, 패션 아이템들을, 어, 이제 공급하는, 이제 distribution 하는 거죠. 리테일 가게에. 예, 그런 일을 하면서 가졌던 또 그런 관계, 경험, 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현실적으로 적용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볼륨적으로도 좀 사이즈를, 예, 조금은 더 이제 키워보려고 하는 저의 그런 생각도 있고요. 또 너무 많이 키우는 요즘 미국 현실이 뭐 그런 그 오프라인의 유통을 키우다 보면, 어, 웨어하우스라든지 또 창고죠. 또 아니면 그 세일즈맨들에 대한 인력 문제, 또 관리, 또 뭐 그 이후에 들어가는 모든 그 expense들, 예, 세일즈 서포트를 위한 expense, 뭐 그런, 그런 비용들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 아, 미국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이제 가장 적절하게 줄여서, 어, 뭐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이런 생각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요즘 Korex가 이제 가장, 아, 포커싱하고 있는 한국에 와서 이제 미래 산업이라는 쪽입니다. 제가 이제 미래 산업이라고 보는 거는 다 뭐 유통이죠. 저는 일층 그런 말을 합니다. 뭐 저 자신은 장사꾼이다. 예. 뭐 물건을 좋은 가격에 좋은 제품을 사서, 어, 미국이라는 시장 또 글로벌이라는 시장에 제가 판매하고자 합니다. 뭐, 어, 마케팅 또는 세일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 이런 유통을 통해서 제가 만나졌던 말은 뭐 또 인맥관계라든지 또 트레이드 쇼를 통해서 만나졌던 그런, 어, 관계라든지 아니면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들에 참여해서 만들어가는 부분, 또는 회사들을 만나다 보니 그런 회사들에 대한 또 investment, 왜냐하면 글로벌에 가기 위해서는 이 규모가 너무 작다든지 또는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결국은 인력, 어, 이런 또 펀딩 뭐 이런 것들이, 어, 만들어져 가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몇 년 전에 뷰티 회사들 뭐 미국 진출을 돕다가, 아, 이제 투자 얘기들이 나와서, 어, 투자에 대한 뭐 너무 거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몇, 몇 부분에 대한 투자 주선 또는 엠앤에이에 대한 advising, 물론 뭐 그것이 저 혼자가 아니죠. Korex라는 이름으로 그 법률에 관계되는 법률 또는 회계 업무 또 뭐, 어, 그 기업 분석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투자 엠앤에이가 진행이 좀 됐었고요. 어, 최근에 제가 이제 그런 기업 또는, 어, 어떤 비즈니스 팀이라고 그럴까요? 예, 팀. 지금 요즘 그 비즈니스 트렌드가 이제 미래, 어, 뭐, 음, 유통도 뭐 눈에 보이는 일반 물건 유통도 있지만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어, 디지털 어떤 자산, 예, 우리 요즘 일찍 말하는 뭐 cryptocurrency, 예, 암호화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도 오랜 동안 실, 어, 현실적 유통을 하다 보니, 어, 중앙은행들에 대한 코스트가 너무 높아요. 그리고 위험성도 있고 또 때로는, 어, 자금 자산 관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내용도 좀 필요하고, 그래서 제가 이천십일 년도 정도부터 비트코인 이후에 조금씩 그런, 어, 뭐 구매들 해보고 팔아 판매도 해보고 또는, 어, 뭐 이더리움 이천십오 년도 정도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리플 코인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또 어떤 유통 시작점에 에, 제가 거기에 조금씩 참여를 해보고 또 그것을 유통으로, 아, 판매를 뭐, 에, 이제 제안을 받고 또는 주문을 받아서 제가 이제, 아, 판매를 해보는 뭐 그런 경험들을 좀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작년 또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 한국과 최근에 접하면서 요 한 이 년 정도, 이 년, 뭐 지금 이제 삼 년째인데요.
어, 그런 어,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와 유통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있고, 또 그 부분을 어떤 글로벌화하는 문제, 또는 뭐 해외에서 요즘 뭐 특히 어, 코인이라고 얘기하는 어, token economy 또는 뭐 coin economy라고 하는 부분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광하고 떠오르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뭐 미국은 어, 규제하는 부분도 있지만 또 한쪽으로는 아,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하죠. 근데 미국이 이제 규제를 하는 이유도 있죠. 그 달러에 대한 이제 어떤 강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너무 빠른 속도로 미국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 화폐라는 단어까지에는 좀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자산에 대한 어떤 부분으로 가기에는 미국이 그만큼 준비가 돼 있지 못했던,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움이 있죠. 그리고 뭐 잘 아시겠지만 뭐 cryptocurrency, 특히 비트코인이라는 상당한 부분이 아, 중국, 어, 아시아 또는 뭐 중동 뭐 이런 쪽의 분들이 확보율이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국이 자산, 디지털 자산에 대한 것이 좀 늦어졌고 확보량이 떨어지다 보니 사실 저는 미국에서는 활성화를 늦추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또 중국도 나름대로 중국 분들이 어, 중국을 중심으로 한 화교권, 또 어, 중동에서의 그 아랍권의 뭐 어떤 자산 재력가 또는 어, 새로 미래 투자의 디지털 자산의 초기 투자자들, 상당히 지금 뭐, 어, 음, 뭐라 그럴까요? 자산 축적이 돼 있죠. 또 우리가 뭐 얘기하는 어, 음성 국가들, 에, 거래가 활, 어, 양성적으로 할 수 없는 국가들 있죠. 뭐, 뭐 북한이라든지 지금 미국의 자산 동결을 받고 있는 나라들, 뭐 이란이라든지 러시아 쪽의 어떤 한 영역이라든지 뭐 이런 영역에서는 이 디지털 자산을 뭐 해킹하기도 하고 또 그네들의 그 자산 이동을 위한 방법으로 어, 너무나 간편하게 또 너무나 쉽게, 그리고 심지어는 뭐, 어, 디지털 자산, 특히 암호화폐에 대한 얘기들이 오갈 때 보면 많은 거래소들이 해킹을 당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의 내용을 봤을 때 좀 더 어, 리서치하고 또 공부하고 어, 풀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멤버들, 더 관심 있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을 저는 어, Korex 투자 또는 Korex 어, 인베스트 그룹이라는 어, 뭐 조합형 그룹, 뭐 이런 식의 어떤 지금 구성을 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성이 되면 어, 저희가 생각하는 일반 오프라인 유통에서부터 뭐 온라인 유통, 그 다음에 뭐 이커머스, 어, 또는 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어떤 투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방향을 어, 좀 더 어, 심층, 어, 심도 깊게 어, 같이 어, 공부하고 또 투자하고 어, 해가는 그런 어, Korex 투자 조합을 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아, 전체적인 개요는 이 정도고요. 어, 앞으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뭐 공원에 앉아서 제가 대화의 형태도 또 있겠지만, 아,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은 어, 제가 이제 진행하고자 하는 어, 여러 가지 그, 어, 투자, 어, 뭐 저는 클럽 또는 투자 조합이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어, 투자자들의 아, 모임을 이제 일단 온라인에서부터 뭐 줌 미팅이라든지 또는 카페라든 카페 형성을 한, 해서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발전해 가고자 합니다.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